뭐야 이거? 날도 흐린 것도 모질라 바람까지 부네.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29일 오후에요. 아, 직장 다니시는 분들 전부 다 월요병 있으시죠? 예. 저는 럭키하게도 월요병이 없어요. 일주일 중에 월요일이 제일 한가해요. 예. 주말에는 또 뭐 각종 또 이런저런 일로 엄청 바빠요. 근데 월요일은 뭐 사무실 가거나 현장 가도, 예, 전부 다 한가해요. 건드는 사람도 없고, 예, 문제도 없고, 그래서 커피숍 몇 번 가고 점심 1시간 먹고 그리고 퇴근하거든요. 아, 근데 오늘은 복잡한 일이 많이 생겼어요. 예. 정신적으로 힘든 게 아니라 지금 육체적으로 겁나 힘들어요. 와, 점심 먹은 거 소화 다 됐네. 배고파요. 아무튼 지친 몸을 끌고 놀이터 가는 중이에요. 오늘 이번 주 내내 마찬가지예요. 예, 저 퇴근 시간하고 간조하고 겹쳐요. 그래서 갈 수 있는 데가 발골라밖에 없어요. 다른 내만은 물이 빠져서, 예, 뭐 아예 한 마리도 못 잡을 것 같아요. 하지만 발골라는 늘 간주해왔기 때문에, 네. 오지 말라 그래도 <laughs> 평일에는 여기가 제일 가까워서, 예, 다른 데 가지도 못해요. <laughs> 시간도 별로 없고. 아무튼 good luck. 와, 예, 오늘도 생각처럼 일기예보가 비슷하게 맞았어요. 바람이 근데 북풍이 예보보다 조금 더 많이 부는 것 같아요. 아, 예, 오늘 빵 치거나 한 마리 겨우 잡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저분들은 알고 온 건가? 여기 간조에 잡을 수 있는 능력이 되시나? 또 나만 못 잡는 거 아니에요? 뭐지? 월요일날? 우와, 새우 껍데기. 아무튼 꿀락. 와, 물 빠진 거 보세요. 이야, 오늘은 뭐 우비 안 입어도 되겠네. 신발에도 물 젖을 일 없겠네. 와, 이렇게 물이 빠졌네. 세상에. 와, 세상에. 신기하게 월요일날 네 분 계세요. 희한하네. 오늘 뭐 이 말도 안 되는 쌩간조에 고기 나오는 날인가요? 또 갑자기 없던 희망이 생기네. 아싸, 그럼 목표를 수정해서 1대1로 <laughs> 드로마 하나, 블랙 하나. 좋아 좋아. 없던 희망이 생겼어요. <laughs> 도살장 끌려오는 소마냥 오늘은 진짜 한 마리도 못 잡을 줄 알고, 네, 이런저런 실험할 생각으로 왔는데, 저기 네 분이나 계시네. 갑자기 에너지가. 오케이, good luck. 와, 지금 뭐 북풍이 불어서 바람이 이쪽에서 이렇게 불어서, 예, 북풍을 등지고 낚시를 잠깐 해놓고 있었는데, 아, 또 북풍이 이렇게 차가울 줄은 몰랐어요. 보통 남풍이 이게 찹고 북풍이 좀 따뜻한데, 예, 북풍을 등지고 하고 있자니 뒤통수, 허리, 엉덩이, 종아리 막 다 뼛속까지 지금 <laughs> 너무 차워요. 너무 추워요. <laughs> 예, 우비를 선택할래, 첫사랑을 다시 만날래 물어보면, 예, 우비를 선택하고 싶어요. 아, 너무 추워요. 아, 예, 자리 잡고 찌를 살살 흘려가면서 낚시하는 거는 망했고요. 예, 돌아다니면서, 예, 그동안 여기 경험을 바탕으로 있을 만한데, 예, 구석구석, 예, 한번 담가보면서 돌아다니면서 담가보려고요. 꿀럭. 자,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 예상과 마찬가지로 아무 반응 없어요. 예, 구석구석 누비다가 블랙을 하나 걸었는데, 예, 얼떨결에 걸은 거라 오다가 떨구고 그 말고는 아무런 입질이 없었어요. 예, 거기에다 지금 비까지 오고 바람은 점점 차가워지고 있어요. 아이고 힘들다 오늘 낚시. <laughs> 야, 오늘 뭐 예상을 했지만 뭐 이 정도까지, 예, 아무런 반응이 없을 줄은 몰랐어요. 예, 자신만만한 제가 부끄럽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고기 얼굴을 한 번도 못 보고 집에 가요. 야, 이건 뭐 영상 뭐 담을 게 없어서 오늘 영상 편집하기도 좋겠네. 짧아서요. <laughs> 그러면 이불 꼭 덮고 주무시고 good night.